안녕하십니까? 네, 요즘 흰 꽃이 아주 화려합니다. 이 식물이 눈개승마입니다. 봄철에 나물 맛이 아주 좋고요. 또 약재로도 이용됩니다. 네, 꽃 하나는 방꽃을 닮았습니다. 이 방꽃 같은 꽃이 많이 달려가지고 아주 화려합니다. 요즘 꽃을 포함한 잎줄기를 차로 마시면 좋습니다. 네, 봄철에 어린순은 나물맛 좋은 고급 나물입니다. 소고기, 두릅, 인삼의 세 가지 맛이 나고요. 또 봄철에 잎은 인삼의 잎을 닮아 삼나물이라고도 합니다. 네, 육지에는 아직 많이 알려지지 않았고요. 울릉도에서 유명한 나물입니다. 또 음식점에서 판매하는 나물값은 상당히 비쌉니다. 네, 나물은 살짝 데치는 게 좋고요. 살짝 데쳐서 초고추장 무침, 비빔밥, 전, 육개장, 잡채 등으로 조리합니다. 또 데쳐 말렸다가 묵나물로 해먹어도 맛있습니다. 네, 어린 순이 상당히 굵고 튼실한데요. 너무 삶으면 쫄깃한 맛이 사라집니다. 그래서 살짝 데쳐서 조리하는 게 좋습니다. 네, 한방에서 전초를 죽토자라고 합니다. 맛이 달고 맵고 쓰며 성질은 시원하고요. 약재로서 특별한 독성은 없습니다. 네, 옛날부터 민간에서 강정제로 이용할 만큼 스태미너와 양기를 높이는 효과가 우수하고요. 천연 정력 강화제로 불립니다. 네, 피를 맑게 하고 혈액순환을 잘 되게 하고요. 혈압을 낮춥니다. 심근경색, 뇌졸중 같은 각종 혈관질환을 치료 예방하는 데 효능이 있습니다. 또한 사포닌, 베타카로틴 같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합니다. 활성산소를 없애고 각종 염증, 암에 효능이 있습니다. 네, 또한 신장과 비뇨기에 좋은 약재로 신장 기능이 좋아지기 때문에 소변을 잘 나오게 합니다. 또한 몸속의 노폐물, 독소를 배출시키므로 간 기능 개선에 좋습니다. 간 건강에도 좋은 약재입니다. 네, 그 밖에도 위점막 보호작용이 있습니다. 위염이나 궤양 등 위장질환에 효능이 있고요. 또한 비염, 기관지 염증, 편도선염, 입안이 자주 허는 증세, 궤양성 구내염 등 각종 염증, 또한 몸속 출혈에 지혈작용이 있습니다. 네, 요즘 잎줄기를 열 개 끓여 차로 마시면 좋고요. 약재에는 말린 전초를 하루에 십 내지 십오 그램 정도를 달여 마십니다. 오늘 눈개승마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